안녕하세요. 비트소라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어 잠시만요. 어, 해외 거래소 모의 트레이딩 방법입니다. 네. 어, 이거 요청을 하신 분들이 꽤 계셨고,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사실 찍을 생각이 없었고, 찍을 필요도 없는데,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찍고 있습니다. 모의 트레이딩. 모의를 좀 강조를 하고 싶어요. 어, 저한테 질문을 주신 분들 중에 좀 충격적인 질문들, 예를 들면, 어, 숏은 어떻게 치나요? 일 대일로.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이 어려운 질문이 아니에요. 근데 좀 해야 할 말들은 많죠. 그리고 그 해야 할 말들도 뭐 하면 되죠. 뭐 어느 거래소 가입한 다음에 여기서 오픈 숏 누르면 됩니다. 그쵸? 뭐 시드 어떻게 선택하고 가격 어떻게 선택하고 오픈 숏 누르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분들한테 이제 말을 그때마다 이제 같이 말을 하는 게 모의 트레이딩을 하시는 방법이 있다. 지금 이거 모의 트레이딩 계정이거든요. 이것도 구천팔백십육 테더 요것도 그냥 공짜로 받은 거예요. 요청하면 줘요. 네. 그래서 한번 마음을 잠깐 브레이크를 걸고 조금 침착하게 내가 지금 통장에 있는 돈을 바로 그 해외 거래소로 쏘지 마시고 좀 침착하게, 예. 모의 트레이딩 한번 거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음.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 그러니까 너무 기초적인 질문을 하신 분들은 이거 이, 이 숏은 어떻게 치나 요거 자체가 주식도 경험이 없으신 거예요. 사실상. 예, 주식도 경험이 없으시고, 그러니까 금융 투자, 뭔가 사고 팔고 하는 것 자체가 이번이 처음이 거의 이런, 이런 정도의 느낌이신 분이 계시거든요. 예. 그래서 잠깐만 브레이크를 걸고 모의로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해보자. 그리고 거래소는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예. 저는 이제 비트겟을 추천을 하는데 다 똑같아요. 거래소 사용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바이낸스, 비트겟, B로 시작하는 애들, 비트겟, 바이비트, 이 삼형제, 삼형제, 비트겟, B로 시작하는 삼형제들이 이제 어, 탑쓰리인데 얘네 어차피 바이비트 전에 뭐 더 유명한 거래소가 있었고, 그 다음에 바이낸스가 시장을 점령하기 전에 뭐 더 잘 나가는 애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 생각하실 필요 없이 그냥 이 세, 이 세 개, 그 다음에 뭐 뒤따른 애들 맥시, 딥코인, 어, 어차피 얘네가 신기능을 집어넣으면 비트겟이랑 바이비트가 잽싸게 되게 빠르게 흡수를 해서 또 만든 시장을 선도하는 바이낸스, 다 따라가는 애들 맥시, 딥코인. 실제로 매매를 하는 거 좋은 거는 바이낸스는 이제 좀 시드 있으신 분들, 그쵸? 비트겟, 바이비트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해외 거래 모의 트레이딩 있는 거 아무거나. 네, 일단 비트겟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비트겟 음. 비트겟 같은 경우 이제 이게 메인 페이지. 여기서 모의 트레이딩은 어떻게 하냐. 우리가 선물을 할 거니까 보시면 여기에 우리는 원래 유에스디티엠 여기서 이제 우리 돈 가지고 하는데 여기 딸깍 누르면 되는데 여기 스크롤해서 보이지도 않고 밑으로 한참 내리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classic demo trading이라고 있습니다. 처음엔 보여주지도 않아요, 이 화면을. 요거 누르시면 되세요. 딱 누르면 보입니다. 네. 그럼 구천팔백십육. 근데 처음에 여러분들은 여기가 영, 영이라고 뜰 거예요. 그러면 밑으로 내리신 다음에 adjust demo trading 해가지고 만, 내가 만 테더만 십만 테더 뭐 넣으셔도 되고 만 테더 내가 천사백만 원만 집어넣고 한번 해볼게. 네, 그렇게 이렇게 해서 컨펌 누르시면 돈이 딱 들어갑니다. 저는 현재 구천팔백십육이 남아있고 음, 세팅은 된 거예요. 이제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두셔야 할 개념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전에 이거 괜히 괜히 한글 번역하지 마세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에 isolated, open, close, 뭐 limit, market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하시 이거 이상하잖아요. 외딴 뭐야 깜짝이야. 어? 한국어 번역을 거절하죠? 다시 영어로 바꾸고 한국어. 어, 외딴 열려있는 닫다 이상하잖아요. 그냥 요 정도는 익숙해지세요. 영어로 하시고 그다음에 여러분들한테 isol 이거 둘 다 똑같아요. 사실상 저는 똑같고 저는 크로스를 쓰는데 제가 isolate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혹시나 해가지고 그러니까 스탑 로스, 내가 이 가격에 오면 그냥 손절 쳐주세요. 그게 스탑 로스인데 그것만 잘 보시면 사실은 얘네 둘은 사실상 동일해요. 의미가 없어요. 뭔 차이가 있냐면 저거는 알긴 알아, 알으셔야 되는 금액이니까 격리는 내가 진입한 금액으로 쇼부를 봅니다. 만약에 내가 천을 내가 지금 가격이 내릴 것 같아요. 숏을 쳐주세요. 천 달러로 숏을 내가 구천팔백 달러 있는데 천 달러만 사용을 할게요. 그래서 오픈 숏을 눌러버립니다. 그러면 어 내가 너가 이거 지금 가격에 시장가로 내려가는 거에 베팅을 해라. 다섯 배로 그 정보가 나와 있죠. Isolated 나와 있고 isolated가 격리라는 뜻이에요. 격리. 격리. 뭔가 다른 거랑 차단하는 거예요. 예. 격리시켜서 컨펌 포지션 잡히죠. 네, 그래서 내려가는 거에 숏에 내가 베팅했다. 내려가는 거에 현재 수익률 영 퍼센트. 네, 가격 변동이 없나 보네요. 네, 이렇게 그러면 내가 천 달러로 베팅을 했고, 그러니까 백사십만 원만 베팅을 했고, 실제로 잡힌 마진이 구백팔십오. 어, 그러니까 뭐 수수료랑 뭐 어쩌고 하다 보면은 구백팔십오만 잡혀요. 실질적으로는. 수수료는 이제 일 점 구 달러가 나간 것 같아요. 어, 일 점 구 달러가, 아, 여기 마이너스 일 달러니까 수수료는 실질적으로는, 아, 여기 뜨네. 마-, 마이너스 일 점 구칠 달러가 나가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천을 베팅을 해도 구백팔십오만 잡힙니다. 이거 정상이에요. 정상. 그리고 내가 곱하기 오를 했기 때문에 어, 구백팔십오 곱하기 오의 금액인 사천구백삼십일이 자-, 포지션이 잡혀 있습니다. 네, 이게 격리예요. 이 격리 매매, 일단은 기본은 격리로, 격리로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그냥 교차로 하는데, 아, 크로스로 하는데, 격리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구백팔십오만큼만 잃습니다. 내가 포지션을 잘못 잡아도, 그러니까 내가 들어간 걸로만 베팅해요. 내가 백만 원으로 베팅했다. 그럼 백만 원으로 쇼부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이 다 사라진다? 그럼 그냥 그거 청산되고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교차는 내가, 격리는 그런 거고, 교차는 내가 진입한 금액이, 이게 크로스예요. 내가 진입한 금액이 내 잔고 전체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거는 마이너스 백 퍼센트가 되면 당연히 포지션이 정리가 되죠. 그쵸? 내가 들어간 거가 백 퍼센트를 인식을 해버리니까 그거 기준으로 백 퍼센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천 달러가 되면 딱 포지션 정리해서 너는, 당신은 천 달러를 손해봤습니다. 요 개념인 거고, 이거를 아예 진짜 초보자 영상이다 이거. 크로스로 가면은 내가 현재 팔천팔백이 남아있는데 이게 마이너스 백 퍼센트를 초과를 해가지고, 어, 초과를 해가지고, 어, 이, 이, 이 돈도 깎입니다. 이 돈도 막 줄어들어요. 막 팔천오백, 막, 막 팔천, 막 칠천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마이너스 이백 퍼센트면은, 어, 천이니까 마이너스 이백, 이게 팔천으로 줄어들겠네요. 그쵸? 잠깐만, 팔천, 아니지, 칠천으로 줄어들겠네요. 칠천으로. 어, 천씩 두 번 깎이니까. 음. 그래서 내가 내, 다, 그러니까 담보를 뭘로 사용하느냐요. 담보를 내가 갖고 있는 금액을 만큼만 담보를 할지 아니면 내 전재산으로 담보를 할지. 전재산이라는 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내 지갑에 있는 모든 돈이 아니라 이 선물 계좌, 계좌가 여러 개 있어요. 현물 계좌, 선물 계좌, 그러니까 선물 계좌, 선물 계좌 전체로 베팅. 그 뜻입니다. 그 다음에 완전 초보자 영상이에요, 이거는. 그 다음에 완전 주식도 안 해보신 거죠. 어, 그 다음에 limit market 요 개념도 알아두셔야 되고, 레버리지 개념도 아셔야 되고, 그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쓰는 기능은 딱 두 개예요.
한 세네 개 정도? 세 개 정도? 그 다음에 limit은 대기 타는 거예요. 지정가예요. 지정가. limit은 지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지정하냐면 내가 이걸 일단 포지션을 닫아 버릴게요. 이 점 오 달러 벌 포지션 닫고 내가 여기를 어, limit, 내가 롱을 치고 싶어. 근데 이 가격이 아니라 조금 더 떨어졌을 때 구만 사천백 달러 오면은 내가 한 이십오 퍼센트 시드만 써가지고, 아니면 여기다가 직접 이렇게 이천 달러만 써서 이렇게 입력하셔도 돼요. 그러면 구만 사천백팔 오픈 오더에 구만 사천백팔에 어, 현재 롱. 아, 이거 격리는 어, 이건 이따 설명드려야겠다. 예, 이런 식으로 걸어놨습니다. 그러면 이 가격에 오는 것까지 대기를 타고 그 가격 구만 사천백팔 달러가 오면은 어, 베팅이 들어가는 거죠. 그쵸? 예. 그런 식으로 기다리는 거고, 요거 다시 취소. 그 다음에 마켓은 아까 제가 했던 거 그냥 걸어버리는 거. 내가 롱을 치고 싶은데 열 배, 롱 열 배로 선, 선, 초록 색깔 글자 열 배로 선택이 돼 있고, 내가 이거 이십오 퍼센트 써서 롱. 그쵸? 근데 마켓으로 하겠어. 롱. 그러면 이건 반드시 지금 체결이 돼야 됩니다. 이거 체결이 안 되면 비트겟이 오류가 난 거예요. 딸깍 체결. 그럼 포지션이 잡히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내가 얼마 벌지 얼마 잃을지 이제 나오는 겁니다. 음. 맞죠? 음. 그래서 이걸로 얘는 반드시 바로 포지션이 잡힌다. 뭘 쓰시는지는 그때그때 다릅니다. 내가 추격 같은 거 하면 마켓이 유리할 수도 있고, 내가 뭐 육일팔 기다린다 그러면 limit이 유리할 수도 있고, 뭔 걸 할지는 그때그때 이것도 자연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이 영상은 완전 초보자 영상이라 이 두 개 말고는 사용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여기에 post only도 있고, 그 다음에 트리거, 그러니까 트리거랑 post only 정도는 쓸 수 있는데 이거 각각 설명을 하면 시간도 너무 잡아먹고, 예, 큰 실전, 저 같은 경우 실매매는 얘네보다는 그냥 limit이랑 마켓으로 끝나버려요. 예, 그래서 막 깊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음, 또 롱 잡자마자 또 오르고 있네. 요거 그러면 포지션을, 아, 포지션 닫는 건 이따 설명을 하자. 음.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격리랑 교차랑 딱, 어, 다 설명을 드렸고, limit도 있고 마켓도 있고. 그러니까 살 때는 실질적으로 여기서 뭔가를 하고, 어, 내가 포지션을 닫을 때는, 그쵸, 오픈이랑 닫는 건, 닫는 건 사실 여기서 많이 안 하고 여기선 주로 오픈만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가격, limit을 할지 마켓을 할지, limit은 가격까지 지정을 하고 내가 시드를 퍼센트로 들어갈지 아니면 내가 직접 입력해서 삼천만 들어가고 뭐 이천만 들어가고 아니면 칠천 들어갔으니까 칠천 나머지 돈 칠천 풀 베팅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레버리지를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어, 레버리지는 isolated 격리 같은 경우에는 롱 따로 숏 따로 할 수 있어요. 예, 이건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어요. 롱 따로 숏 따로 할 수 있어요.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롱 따로 숏 따로를 아마 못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바꿀 수도 없고 이미 포지션이 잡혀 있을 때 마진 모드라는 거는 포지션이 내가 하나 잡혀 있잖아요. 못 바꿔요. 그래서 isolated 그냥 내버려 두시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 배가 뭘 의미하는지 다섯 배가 뭘 의미하는지 이건 너무 명확해서 이거는 이것도 설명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내가 오백을 베팅을 했, 만 원이라고 할게. 오백만 원을 베팅을 했는데 저기다 지금 열 배로 돼 있잖아요. 여기면 내가 오천만 원을 쓰겠다는 거예요. 결국은 내가 갖고 있는 수익률이 열 배로 찍힙니다. 그쵸? 베팅한 금액이 열 배인 셈이니까. 이거를 역산해서 거꾸로 뒤집어 보면은 내가 십 퍼센트 떨어지면은 내가 감내해야 되는 수익이 마이너스 오백만 원이 돼버려요. 왜냐면 마이너스 곱하기 십, 십 곱하기 십 퍼센트니까 이건 이제 백 퍼센트거든요. 그쵸? 얘는 이제 백 퍼센트가 돼버리고 백 퍼센트라면 오백만 원에 대한 백 퍼센트니까 그건 오백만 원이 이제 날라. 여기서 이제 포지션을 딱 닫아버리면 오백만 원 손실 확정. 레버리지는 내가 갖고 있는 돈을 뻥튀기해서 베팅을 합니다. 왜 이런 식의 기능을 지원하느냐? 그거는 그까지 깊이 들어가면은 너무 어려워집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근데 제 영상의 포인트는 실제로 이런 것들만 쓰면은 매매가 충분히 하다. 그것도 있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일단 모의라는 개념이 있다. 모의라는 시스템이 있고 요거를 거치는 걸 추천을 드린다. 네, 다 설명을 드렸고 마지막으로 포지션을 닫을게요. 내가 어, 포지션 들어가는데 들어가자마자 뭐 사십사 달러 한 육만 원 벌었다. 나 육만 원 버는 거에 만족을 한다. 그래서 이 flash close를 누르면 이거는 포지션을 지금 시장가로, 그러니까 지금 가격으로 반드시 포지션을 닫아줘요. 그래서 저 최대한의 뭐 이런 이 근사치의 수익을 얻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반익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반익. 네, 반익. 그 포지션 닫을 때 여기를 안 써요. 저는 여기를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비트겟 같은 경우. 다른 거래소도 여기로 포지션을 닫는 경우 기억이 거의 없어요. 반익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이거 누르면 여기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백 퍼센트로 이미 설정이 돼 있는 거고, 내가 반익만 하고 싶다. 그리고 여기서 flash close 누르면 이거는 아까 백 퍼센트로 설정을 했을 때 비교해 보세요. 사십일 달러를 벌 수 있는 거고, 그쵸? 한 오, 육만 원 벌 수 있는 거고, 얘 같은 경우 오십 퍼센트로 하면 당연히 반만 익절하니까 반만 벌어야겠죠. 그쵸? 근데 이거는 우리가 왜 반익을 하냐면 롱 친 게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반, 반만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뭐 flash close 반, 반익, 실행. 그럼 반익이 딱 된 거고, 내가 진입한 금액이 아까 이천사백 달러 들어갔는데 지금은 천이백 달러로 줄어들었고, 그리고 나서 가격이 더 오르든 말든, 오르면 thank you, 내리면 제가 많이 하는 말, 오르면 thank you, 내려가면 stop loss 터지게. 예. 그래서 이걸 백 퍼센트로 설정을 하고 close를 딱 때려 보이면 이 유아이가 다 사라지면서 내가 열어놨던 포지션이 싹 하고 사라집니다. 그게 정상이죠. 그 다음에 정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는 다음 매매를 준비를 하는 거고, 지금은 반만 팔았으니까 이 포지션이 남아있는 거고, 이 상태에서 얼마든지 오픈 상태에서 오픈 숏으로 숏도 칠 수 있는 거죠. 내가 롱도 지금 구간에서 롱이랑 숏이, 숏을 같이 걸어 놓을 필요가 있겠다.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그런 전략들은 이제 딥해지는 거고, 가면 갈수록. 이 영상은 초보자 영상이니까. 그리고 stop loss 거는 걸 알아야겠죠. 예, 정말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면 full stop loss, full position 티피에스엘, 뭐 partial position 뭐 이런 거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러 개를 쓰실 필요 없이 저 반익을 끝낸 상태이기 때문에 full position stop loss를 걸게요. 그래서 제가 어 내가 이런 식으로 이거 드래그 하셔서 내가 마이너스 뭐 십 퍼센트만 손절을 감내하겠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미 반익을 끝냈기 때문에 내가, 내가 진입했던 원래 가격으로 돌아가면은 그때 내가 튀어나오겠다. 그러니까 내가 반익한 것만 먹고 빠져나오겠다. 요거라고 요 생각을 한다면 지금 그냥 이거 원래 들어갔던 이 구만 사천이백삼십이 점, 구만 사천이백삼십이 점 삼이라는 가격에다가 stop loss, 본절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진입한 가격에 stop loss를 걸어 놓는다. Confirm. 그래서 이거 누르면 또 confirm. 그럼 이제 여기에 없던 빨간 숫자가 뜨면서 걸려 있죠. Full position이라고 걸려 있죠. Full position. 이게 비트겟이랑 다른 쪽도 요 유아이를 쓴지 모르겠는데, 비트겟은 이제 stop loss를 이렇게 되게 디테일하게 걸 수 있어요. 그 차이점이 있고, 저는 이제 full position만 씁니다. 다 포지션을 완전 다 날려주세요. 그 개념. 그러면 이제 구만, 지금 현재 구만 사천삼백팔십인데 다시 이 가격으로 내려오면 포지션이 정리가 되면서 저는 아까 반익한 것만 먹고 빠져나오는 그런 개념이 됩니다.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수수료까지 차감을 해가지고 가격이 내가 버는 금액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게 그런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이 떨어지면 stop loss 딱 걸리고 끝나겠죠. 네, 중요한 것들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들을 쭉 하시다 보면은 알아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게 되고 뭐 더 딥하게 들어가고 뭐 그러실 수 있고, 이런 것들도 지티씨, 에프오케이, 아이오씨도 뭐 공부하려고 하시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그냥 이대로 씁니다. 사실 이대로 써도 저는 전혀 전혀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외에는 어, 안 써요. 예. 유일한 차이점이라면 isolate를 안 쓰고 크로스를 쓴다는 건데, 어, 사실 아, 이걸 써도 상관없어요. 예, 무슨 뭘 써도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중요한 거는 어, 진입하는 가격과 비중 조절이지, 이 거래소 사용 방법은 아, 그 거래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건 핑계입니다. 예, 그냥 다 똑같아요. 그냥 이게 전부입니다. 이게 전부예요. 아, 한글을 지원하는 거래소가 좋아요. 제가 여기서 지금 설명드린 거가 엄청난 영어 단어가 필요한가요? 필요 없죠. 예, 얘도 한번 세팅해두면 끝이고, limit이랑 마켓, 오픈이랑 close 요 정도만 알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티피에스엘, 티피에스엘, 어, 그쵸? 걸어놨고, 티피, take profit은 안 걸어놨고, 그 차이 다 설명드렸네요. 끝났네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해가지고 돈 집어넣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여기 놀이터에서, 놀이터에서 여기서는 돈 날려도 좀 그래도 괜찮으니까 어, 놀이터에서 한번 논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예, 질문 주신 분들 예, 꼭 기억하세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